자, 그럼 다음 이슈 넘어갈게요.
네.
네. 자, 손실이 십일 조, 예, 이익이 이 조. 예, 지금 노란봉투법이 한국 투자에 걸림돌이 되는가? 예, 한 달 앞으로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파업 늘고, 어, 지금 지디피가 감, 어, 투자 줄면은 지디피가 감소한다. 지금 노란봉투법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아, 예, 한쪽에서 투자 이탈은 지금 기후일 뿐이다라는 얘기도 있고, 예, 지금 얘기가 많습니다. 어, 노란봉투법은 시작 전부터도 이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법이다라고 하기도 했고, 아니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법이다라고 하기도 했으니까 당연히 정반대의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죠. 뭐 아직 시작된, 시행된 것도 아니고.
네.
아, 일단은 노란봉투법은, 예, 노동조합법 이 조, 삼 조에 대한 개정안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가 이제 교섭에 관한 거고 삼 조가 이제 배상에 관한 거죠. 그래서 지금 차라리 삼 조는 개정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이것 때문에 더더욱 큰 문제가 생긴다. 뭐 하여튼 뭐 주, 뭐, 또 시끄러운 얘기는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이 조는 괜찮은가? 아니요. 지금 이 조도 이 무한정 이렇게 다 교섭하게 만들어서, 어, 지금 정부의 공공기관 노동자들도 예, 장관 나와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정부 여기서 어떻게 할래? 예, 이런 말이 많죠, 지금.
언제 나올까요? 저 궁금해요.
어, 그리고 누가 제일 먼저 나올까?
네.
<laughs> 예, 김영훈이 제일 먼저 나오면 지금 웃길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누가 제일 먼저 설까? 앞에.
네.
네.
어, 그래서, 예, 새로운 뭐 노사 문화가 전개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어, 예. 아, 그러니까 정반대의 지금 얘기가 양쪽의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일단은 한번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경제적 부담이 는다. 이거는 거의 확실한가 봐요. 일단 부산대 경제학부 교수가 분석한, 예, 이 김기승 교수라는 분인데, 어, 이 노조법 개정안의 파급 효과에 대해서, 예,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보면 노조법이 만약에 시행이 되면 비용과 편익의 균형적 검토에 따르면 경제적 부담 시나리오에선 연간 십조 구천억 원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경제적 편익으로 보면 최소 이조 원에서 이조 삼천억 원 이득이 있다. 그러니까 십조 대 뭐 이조 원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 기업에서 비용 대비 편익 저 따위면은 저 사람 잘려요, 저거. 예, 그렇지 않나요, 진짜?
<laughs> 그렇죠.
예. 어, 그래서 <laughs> 지금, 예, 가장 큰 비중을 감, 어, 차지하는 게 심지어 지디피 감소래요. 예. 그러니까 지디피가 감소될 수밖에 없다. 투자율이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할 경우에 지디피 성장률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야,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지금 이, 예, 관련이 큰 거죠.
그럼요. 네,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건 큰, 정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지금 당장에 계속 교섭하느라고 기업을 오래 제대로 꾸려갈지도 불투명하고, 어, 수틀려가지고 얘네들이 기계를 파괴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수주를 받았는데, 어, 손실을 끼쳐가지고 물어내, 어, 여기 오히려 그쪽 그 계약한 그쪽 저 상대 회사에 대해 돈 물어줘야 되고 내가 손실이 너무 많이 떠안았는데 이것을 걔네한테 배상도 못 시킨다. 이런 상황이면 잠깐만 올해는 어, 그냥 적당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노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투자를 유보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투자율이 떨어지면은 지디피가 이렇게 하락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얼마나 지금 위험한 상황이에요.
네.
어, 외국 기업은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예. 어, 다른 연구, 파이터치 연구원, 예, 여기에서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파업 시 불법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제한 정도에 따라서 실질 지디피가 삼 조에서 많게는 십오 조 이천억 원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아.
그리고 설비 투자 이것도 마치 두드려 깼는데 배상을 못 물려. 그러니까 사천억에서 예, 일조 사천억 원가량 줄어들 것으로 추산합니다. 예를 들어서 막 되게 비싼 거예요. 특히나 현대 같은 경우에는 아틀라스를 생산하는 또 다른 이제 뭐 그 컨베이어 라인 같은 거를 하나 만든다고 쳐보자고요. 올해 이제 이걸 만들어야 돼요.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노조에서?
네.
근데 지금 이제 노란봉투가 통과되면은 그 배상 책임은 상당한 제한이 걸리죠.
그렇죠.
게다가 그 뭐 또 소규모로 이제 노조도 다 뜯어 나눠가지고 어, 이 작은 규모의 노조가 사고를 치면 이 규모의 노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제외하고는 배상을 안 물려도 되잖아요. 안 물어줘도 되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어, 그 이상의 배상을 못 물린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이 법상 삼월 십일부터 그렇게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기껏 고가 장비 같은 거 들여놨다가 노조가 수틀려가지고 때려 부숴버리면은 기업이 고스란히 그 손해를 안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관련해가지고 뭐 보험이나 이런 거를 뭐 제반상을 다 준비해놓고 지금 하려고는 하겠지만 너무나 지금 리스크가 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설비 투자든 뭐든 네, 뭐 이거 하겠어요, 기업이 투자를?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불필요한 리스크에다가 불필요한 비용이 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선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비용이 안 들어가도 될 곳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결국 이게 뭐 투자나 이런 곳에서 결국 그걸 메꿔야 되겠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어, 뭐 그들이 항상 기업의 곳간에 뭐 현금처럼 쌓아두고 있는 걸로 선동하고 있는 그 사내 유보금이 <laughs> 야, 그런 것도 이제 뭐 다 사라지겠군요. 이러다가는. 예. 아이고 참. 어, 일 호 분쟁 사례가 될라. 그러니까 지금 시범 케이스 안 되려고 난립니다. 예전에 이게 여러분 이거 좀 기시감이 들지 않으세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될 때 기업들이 그때도 이랬어요.
맞아요.
아, 제발 우리 시범 케이스 되지 말자라고 했는데 그 당시 삼표시멘트인가? 예, 거기에서 일 호로 시행되자마자 바로 그냥 이게 사망사고 터지는 바람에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예.
어. 근데 어제 이 삼표 그게 일 심 선고 결과가 나왔어요.
어제 나왔어요? 예, 그 못 챙겼는데 어떻게 냈나요?
네. 무죄로 나왔어요.
무죄로 나왔죠? 아, 다행이네요. 예.
네.
아이고, 정말 다행입니다. 예, 그래, 그렇게 돼야죠. 그게. 지금 거의 그 삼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지배를 오너 일가가 다 지분을 갖고 있는, 거의 다 갖고 있는데, 오너 일가가 <laughs> 이제 뭐 법정에 끌려다니고 이렇게 막, 어, 뭐랄까요, 감옥에 수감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안전과 관리에서는 그 대표가 이 뭔가를 지시를 내리거나 그런 것을 입증하기가 어렵다.
네.
제가 겨-, 지금 기억나고 나기로는 일 심 판결의 이유가.
예. 네.
근데 이것도 사실 그런 입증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이게 이 노란봉투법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굉장히 지금 이 노동자에게 유리한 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아니 그럼 어제 이 판례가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절한 입법이 아니었다라는 걸 증명하는 케이스 아닌가요? 예, 그렇게 입증하기 어렵다는데 중대재해처벌법 자체는 그 사업주에게 입증 책임을 묻겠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이딴 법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지 진짜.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만약에 법은 만들긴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걱정도 돼요. 이게 입증하기가 정말 매번 어렵다라고 하면 쓸데없이 소송으로 계속 가서 이게 결국 기업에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악순환이 계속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러네요.
제가 이, 이 재판 뭐 전체를 뭐 본 건 아니지만 기사로서 접했을 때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음, 아, 그렇네요, 진짜.
네.
아, 참 심각한 상황인데. 자, 이제는 여러분, 그러니까 노동자와 기업보다는 이제는 노동자가 새로 생겼죠. 예, 로보트예요. 예, 민로총이 이제 생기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건데.
아,
예, 얄궂은 노로 관계입니다.
네.
노동자와 로봇 관계.
어,
자, 로봇 반대해서 파업했는데 로봇 투입하면 오히려 해결이 돼버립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네요.
원래 현행 법상 파업을 했는데 파업을 자리 빈자리를 다른 사람을 불러다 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현대차에 예를 들어 예를 들자면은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어요. 그럼 다른 데에서 노동자를 임시로 데려다가 그 노동자를 하는 일을 대체시키지 못합니다.
네.
예, 그건 이제 파업을 무력화시키는 거라 해가지고 그러지 못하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아틀라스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기계를 투입해버리면 끝납니다. 로봇 때문에 파업했는데 로봇으로 그게 파업이 무력화가 되는, 예, 이런 딜레마가 지금 생기는데, 어, 그래서 여기 대해서 진짜 냉정하게 생각해야 될 게, 그러면 로봇들이 다 들어와서 민노총이 얄미웠다 해가지고 노동자가 다 죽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노동자 시장, 노동시장이 아예 없어져도 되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사실은 민노총처럼 저렇게 과도하게 귀족노조에 저렇게 좀 떼쓰기로 기업 발목 잡고, 어, 집단이기주의를 펼치는 그런 사람들이 없으면 좋은 거지 노동자가 없으면 좋겠다라는 건 절대 아니죠.
그럼요. 로봇만 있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로봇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한 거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게 그게 로봇만 있는 것도 건강한 생태계가 아닐 거고, 예, 어, 이런 상황에서 좀 따져볼 게 그리고 생각해봐야 될 부분이 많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서로 얘기가 달라가지고는, 예, 손경식 기자 경총회장 같은 경우에 당연히 이제 기업 쪽이고, 그리고 양경수 민노총 위원장은 당연히 이제 노동자 얘기인데 서로의 격차, 아, 의견차가 이렇게 커가지고는 이거 좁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그나마 경총회장은 뭐 사회적으로 이제 너 눈치도 봐야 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중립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에이아이에 대한 대응 차이가 곧 경쟁력 격차다. 협력적 노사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이 노조가 기업에 좀 많이 협조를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깔려 있겠지만 어찌됐건 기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아, 근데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런 게 없어요. 이게 좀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 노조가 너무나 이 노조의 집단이기주의만 대변을 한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등 노동 관련 정책을 기업이 정할 때 노동 영향 평가를 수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애초에 효율성을 위해서 도입하는 기계의 노동영향평가를 수반한다는 얘기는 어, 글로벌 경쟁에서는 상당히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 여기 관련해 가지고 우리나라 노동자들을 위해 가지고 좋은 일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당장에 기계로 다 바꿀 수도 있지만 아니면 상당 부분 바꿀 수 있지만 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적으로 운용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밖에 나가가지고 어떡할 건데요. 그러면은 다른 나라들은 그렇게 로봇 산업을 더 발전시켜가면서 더 많은 이익을 남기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회사가 점점 더 커지는데 우리 회사는 계속 쪼그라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기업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않은, 네, 그러한 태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굉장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이게 이제 로봇을 반대해서 파업하면 로봇을 투입하면 해결된다 뭐 이건데 왜 우리가 일전에 그런 소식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로봇이 로봇끼리의 이 대화를 네, 에이아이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로봇에도 이 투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아, 에이아이? 예. 예. 네.
만약에 로봇이 나중에 자기들끼리 이 지금 노동하다가 나 파업할래.
네. 음. 그러니까 물 더럽게 들이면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제일 우려해야 될 게,
저는 그것도 궁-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현대차는 지금 정의선 회장은 아틀라스에 대해서 절대 <laughs> 절대로 노조 가입이 불가능하게 이렇게 설계를 해놔야 돼요.
네. 아,
예. 아, 얘네가 노조에 가입해버리면은 이거 답도 없어요, 진짜.
왜냐면 로봇들도 요즘에 이제 나오는 로봇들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창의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고 자기들끼리 대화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지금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건데 미래는 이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죠.
예. 네.
이 로봇들이 자기들끼리 또 이 모여가지고 나 노조 만들겠다.
네. 그러니까요. 그럼 갑자기 촉법 노동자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여기, 여기서 이제 <laughs> 갑자기 파업해버리잖아요. 예, 예, 다 두, 다 두들겨 깨고, 아니, 그 촉법, 아니, 왜냐면 이거 처벌을 안 받을 거 아니에요.
아, 일 년차 로봇, 이 년차 로봇 뭐 이렇게요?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완전, <laughs> 게다가 이거, 원수로 뚫어, 얘네가 파업하면 이거, 예, 진짜 답도 없죠.
갑자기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학습이 되는 건데 옆에서 일하는 노조 보면서 그걸 학습을 하는 거죠.
<laughs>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아, 네, 매덕님께서 이거 위험한, 위험한 발상이라고.
아,
<laughs> 아, 물론, 아니, 근데 물론 그 정도로 선동된다면은 그 아틀라스 그 망치로 깨야죠, 그거.
아 그러니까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진짜. 아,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단체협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예, 여기에 대해서 뭐 새로 아틀라스를 도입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 노조나 이렇게, 어, 같이, 어, 좀 상의를 해가지고 심의를 하고 심지어 의결도 같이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어, 노조의 의견을 묻지 않고 아틀라스가 막 도입될 것 같고 그렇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단체협약을 거쳐야 되고 의결까지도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다만 현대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데 이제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단체협약의 규정이 없는, 준수의 의무가 없는 그런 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소기업 같은 데로 가면은 더욱더 심해집니다. 어, 현대차 노조가 너무나 좀 과도하게 본인들의 이제 단체협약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어, 자기들의 이권은 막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중소기업 산업 전반에 불어닥치는, 예, 그런 여파는 못, 못 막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오히려 어, 앞으로 그러니까 노동자의 권익은 더 높아졌고 기업은 노동자가 어떤 식으로 항의를 해도 대응을 하기에 좀 힘들어졌고 이런 상황에서 로봇 같은 게 등장하면서 기업과 노동자의 갈등을 유발하는 요건은 더 많아지고 있고 아 우리나라 이 산업 생태계가 어디로 올라갈지가 예, 참 걱정이 됩니다.
네.
어 그런데 건설 현장이 지금 제일 문제예요. 아까 삼표도 이야기했지만 삼표도 이게 시멘트 회사에서 이게 건설 현장을 다루는 그런 회사잖아요. 그런데 이 건설 현장이 가장 심각하답니다. 이 노란 봉투가 예, 두려운 건설 현장입니다.
그렇죠. 어느 기 업체보다, 어느 기업보다도 가장 이, 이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진짜 시간이 돈이에요. 왜 제가 시행사의 한 회사에 다녔었다 했잖아요.
네.
예, 그럼 여기 다 피에프로 짓거든요.
어.
예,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짓는데 피에프로 갖고 오는 돈이 그냥 뭐 천억 원 단위 뭐 이렇게 엄청나게 그 대규모 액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 이게 하루 이자가 얼만데, 근데 갑자기 이게 스톱되면은 공사기간 늘어나잖아요. 우리가 흔히 공기라고 표현하죠. 이게 하나하나가 다 돈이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장기간 이렇게 공기가 늘어져가지고 막 그 아예 그냥 파업하기도 하고, 아예 폐업하기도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어요. 회사가 하나가 망합니다. 그냥 빚을 못 갚아가지고.
그렇죠.
어, 일단 기사 처음부터 예, 좀 많이 때리네요. 예, 십 년 전부터 건설업이 힘든다는 말은 계속 나왔어요. 그죠? 예, 건설 경기는 십 년 전부터도 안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랑 비교해도 차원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네, 건설 현장 자체가 줄어든 데다가 신규 공사 지금 거의 없고 정비, 네, 사업 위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아, 요즘 이렇대요. 네.
그래서 체감상 주변에 문 닫는 건설사 수가 십 년 전보다 무려, 야, 이게 한두 배가 아니라 열 배에서 스무 배 늘어난 것처럼 느껴질 정도다라는 지금 토로가 있습니다.
네. 예. 어. 예. 어, 왜 그, 저기, 어디, 어디에요? 저, 왜, 삼- 삼성 반도체 그, 파운드리 짓던데.
네.
예, 그쪽에서 이제 한때 건설 경기가 엄청나게 호황이었잖아요. 그래서 막 사람이 없어가지고 난리라고. 그래서, 어, 지방에서 이제 쉬고 있는 뭐 이런 청년들도 올라가서 거기 가서 돈 바짝 벌고 그런다.
어.
어, 그래서 뭐 공수를 여러 개 채우면은 한 달 바짝 채우면은 돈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기도 하는데 몸이 너무 많이 망가진다 뭐 이런 게 후기로 막 올라오고 올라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려져 있지 딱 거기만 경기가 좋았던 겁니다. 건설 붐이 있었던 거예요. 그쪽에 많이 짓고 있으니까 지방에는 계속 죽어가고 있었어요. 예, 뭐 진짜 공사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리고 하다못해 우리가 박원순 서울시장 때 우리가 이 예를 들어 신규나 이런 것들도 못하게 했죠.
예, 다 막았잖아요.
그렇죠. 재건축이나 이런 것도 다 막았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 현장에서 말씀 주시는 것처럼 뭐 아예 어디서도 지금 짓고 있는, 뭔가를 짓는 것 자체가 지금 거의 사라졌던 거죠.
예, 그러니까요. 예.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아서 관급공사 빼고는 민간공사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관급마저도 예, 그 서울 같은 경우는 좀 그랬네요, 진짜.
어, 그래서 실제 숫자로도 증명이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최근 삼 개월간 건설업 등록 건수 대비 폐업 건수 비중이 무려 칠십이 점 육 퍼센트래요.
야.
등록 대비 폐업 건수 비중이. 와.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 그러니까 매년 뭐 한 저 정도였으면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오 년을 보면 사십사 점 사 퍼센트였던 거에 비해서면 야, 어마어마하게 는 거죠.
예. 아니, 몇 달 사이에요, 이게 그러면? 예. 와. 그러니까 폐업 사유 대부분이 사업 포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피에프 시장 위축되고 한마디로 이게, 이게 지금 돈이 안 돌아서 이러는 건데 뭐 그냥 건수도 없고 어, 건설업의 체력, 우리나, 우리나라 예, 건설업 체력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주택 통계를 보니까 어, 전국 주택 인허가 물량, 그러니까 이제 지어도 된다. 예, 인허가 물량이 삼십칠만 구천팔백, 삼십팔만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전년도 대비 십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허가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향후에 이제 주택이 공급이 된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수도권도 사 점 구 퍼센트가 줄었다고, 착공은 이제 삽을 뜨기 시작한 겁니다. 곧 있으면 공급된다. 착공 실적 역시 예, 십 퍼센트가 넘게 줄었어요. 예. 어, 착공하면은 보통 통상 한 일 년에서 이 년 뒤에 이제 분양되잖아요.
네.
이거 안 돼도 문제죠. 예, 이건 공기가 늘어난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 이런 것 때문에 준공, 착공 이런 것들 동시에 다 줄어들면서, 어, 이 지표의 부진이 예, 심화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건설업이라는 산업 자체가 반등할 수 있느냐를 가름하는 예, 중대한 기로가 될 것이라 하는데, 아니요, 지금 봐가지고는 아니 반등의 여지가 지금 안 보이는데요. 예, 아니 지금 관련 법 같은 경우도 다 우리나라에서는 건설업 하지 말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고, 산업안전보건법, 중대재해처벌법, 그리고 노란봉투법, 예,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한꺼번에 걔네가 또 모일 때 내는 시너지가 또 다르거든요.
네.
예, 대표적인 게 그거잖아요. 산업안전보건법이 어, 너희가 맡겼더라도 그 맡긴 데에 대해서 안전관리를 신경 써라 라고 하고 있고, 노란봉투법은 여기 대해서 뒤통수를 치죠. 어, 안전관리에서 신경 썼어? 그럼 너 이제부터 사용자야. 예, 이렇게 돼버리고, 아, 노란봉투법뿐만 아니라 또 이제 오월 노동절이 오월 일일이죠.
네.
예, 오월 일일부터 이제, 어, 시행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어, 여기, 어, 사용자에 대한, 어, 이 관련된 법안 추가 패키지 법안이 또 노동법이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지난번에 저희가 전달해드렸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특히나 건설 현장 같은 경우에는 사업하지 말라고, 야, 이 정도까지 했으면 니들도 징하다. 아직도 폐업 신고를 안 했어? 거의 이런 시그널이에요. 지금 건설업계에다가는.
음.
아, 참 너무나 우려가 됩니다. 어, 그리고 좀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지역별로 수주 제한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에게 좀 고발하려고 이건 좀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요.
네.
어, 서울시는 구별이고요. 그 외에 다른 도시는 시별로 제한한 수주 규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한 지역당 이 회사는 건수를 하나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약간 큰 건설사 같은 경우에 지역에 큰 건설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 한 몇 건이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역량이 되면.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에는 저 관급공사 같은 거 줄 때 업력 같은 거로 굉장히 많이 따졌잖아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입찰 가격이겠지만, 그런데 불구하고 이게 한 건밖에 못 하니까 예를 들어서 큰 회사 같은 경우에 이거 몇 천만 원짜리 한 건 해가지고 이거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
네.
이거 한 건 하면 그 애는 이거 못 맡아요. 다른 건을. 그러니까 큰 건만 계속 맡으려고 이제 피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꼼수로 안에서 여러 개의 회사를 다 나눠 놓습니다. 이 회사 자체를 여러 개로 나눠가지고 이 회사 명목으로 이걸로 이렇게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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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여러 개로 쪼개야 됩니다.
어.
그럼 쪼개놓으면은 표면적으로 행정상으로만 쪼개놓고 실질적으로는 같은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느냐 그랬다가는 잡혀가죠. 그러니까 실제로 쪼개야 돼요.
음.
실제로 나눠 놓다 보니까 나뉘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숙련된 인력이 어, 여기에 대해서 어, 좀 뭐랄까 어, 숙련된 인력이 계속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기보다는 숙련된 인력이 오히려 좀 놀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어, 추가 낙찰은 안 되고요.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뭐 자원이 아무리 좋아도, 그리고 수주 건별로 금액이나 과업량, 진행 기간이 다 다르잖아요. 뭐 천만 원짜리가 있고 아니면은 뭐 천억, 아니 뭐 백억 원짜리가 있고, 또 과업량이나 진행 기간 뭐 한 달짜리가 있고 일 년짜리가 있고 다 다른데 기준이 그냥 단순하게 건수로 제한, 제한하고 있어요. 한 건 했지? 그럼 됐어요. 가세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 근데 저 또 다 다른 생각이 또 나는데 저 자꾸 <laughs> 다른 생각이 드는 게, 아니 이럴 거면 진짜 김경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이거 되게 심각합니다. 네. 예. 김경.
이렇게 어려우시는 건설사분들 괜히 힘들게 하지 마시고 서울시 의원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네, 어, 지금 김경도 실제로 그 남동생들이 뭐 건설사 이 뭐 다 했던 거잖아요.
예. 음, 아. 예. 음. 아, 그랬죠. 예.
그래서 수주 받고 이러면서, 그래서 저는 지금 갑자기 저걸 보니까 아니 김경처럼 차라리 저 건설사분들이 그냥 시의원 하나씩 만들어 놓으세요, 각 지역에.
예. 아, 근데 그게 좀 케이스 약간 다른 게요.
네. 에.
이분들은 평생 그 이제 건설밥을 먹고 사신 분들이고 건설을 계속 해야 돼요.
그렇죠. 네.
김경은 김경이 상임위로 옮길 때마다 남동생이 직업이 바뀌는 <laughs> 상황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교육위에 있을 때는 교육 관련했다가 이거 했더니 업태를 바꿔야 돼.
그러니까 저는 어, 그럼 이러면 되잖아. 만나서 예, 국토위로 계속 있으면 되지, 상임위를.
아, 국토위만 계속 있어야 돼.
네. 그냥 갑자기 그냥 그런 씁쓸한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아, 예. 참 씁쓸하네요, 진짜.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우시게 만들어 놓은 상황인데 뒤에서 자기들은 알아서 그냥 자기 입속 챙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또 이렇게 건설업 하시는 분들은 더 힘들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삼중고라는 표현 우리 흔히 하잖아요. 예, 그게 진짜 삼중고를 겪더라고요.
네.
산업안전 그리고 불법 파견. 이 불법 파견도 되게 억울하는 게 예를 들어 하청 기업을 둡니다. 근데 하청 기업이 저기 멀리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 그러면 이거 시너지가 안 나니까 우리 회사에 지금 여기 한쪽 부지가 남으니까 여기에 들어와 있으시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음.
실제로 진짜. 근데 다만 이게 꼼수인 경우도 있어요. 정말로 어, 고용을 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고용 안 하고 그냥 위험에 외주만 주는 식으로 진짜 나쁜 케이스도 있긴 있습니다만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정말로 말 그대로 이 내부 공장 부지가 있어가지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청 기업을 줬는데 이 하청 기업이 우리한테 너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다른 데 물건을 수주를 안 하는 거예요. 우리 것만 전담으로 받는 하청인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그럴 거면 그냥 아예 들어와 계세요. 예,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 꽤 있거든요, 사실은.
네.
뭐 현대도 아마 꽤 될 텐데 이런 데가 이런 것도 다 직접 고용을 하라라고 지시를 해버립니다. 이거는 불법 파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올 봄부터 이제 이어질 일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자면은, 네, 산업안전, 불법 파견 문제까지 더해지면서, 예, 이른바 삼중 압박이 가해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해요. 어, 예, 불격 불법 파견 판단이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지난 일월 십구일, 예, 천안지청에서 어, 현대제철 당진 공장에서 근무하는 협력업체 노동자 천이백십삼 명을 직접 고용하라고 시정지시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당진 공장에서 협력업체 노동자가 여기 일하고 있었는데 천이백십삼 명에 대해서 야, 여기 이거 사내 하청구조에 대한 이거 불법 파견이잖아. 이거 너네가 실질적 사용자면서 무슨 하청 노동자인 것처럼 그렇게 지금 고용을 안 하고, 어, 그렇게 꼼수를 쓰냐 이러면서 너네 직접 고용을 해라.
네.
예, 어우, 이쪽 협력업체 노동자들은 어, 굉장히 노났네요. 예. <laughs> 그래서, 어, 이게 천 명 이상 대규모 직접 고용을 명령한 게 이천이십 년 이후에 오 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예, 현대는 두 번째 두드려 맞았네요. 이천이십 년에 현대차가 맞고 이번에 현대제철이 맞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네, 하청업체와 이렇게 같이 일을 하기에도 굉장히 좀 불편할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긴밀하게 특히나 일 잘하는 하청업체 같은 경우는 같이 계속 오랜 기간 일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런 거 자체가 굉장히 저런 부담이 생기면 멀어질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와, 진짜 하청 기업 입장에서는 괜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바들바들 떠는 데 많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그죠? 예.
네.
괜히 이런 거 법이 없었으면은 가만히 그냥 이대로 그냥 흘러가는 거였는데, 예, 괜히 이제 거리 두기 하고 딴 데 부지 알아봐야 될 거고 아마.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예. 아, 참 너무 안 됐다 진짜.
네.